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크뱅크입니다. 혹시 이사 준비를 하면서 갑작스러운 자금 공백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보증금 일부, 운송비, 새 가구 구입비까지 예상보다 큰 지출이 한꺼번에 몰리면 통장 잔액은 빠르게 줄어들고 카드 한도까지 꽉 차면 대처하기가 막막합니다. 이럴 때 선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휴대폰 요금제에 기본으로 포함된 소액결제나 정보 이용료 한도를 활용해 상품권을 정상 결제하고 정식 등록된 업체에 매입을 맡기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바로 계좌로 입금됩니다. 예를 들어 50만원을 결제하면 약 43만원이 당일 입금되어 운송비나 인테리어 비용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통 5분에서 10분 안에 입금이 완료되기 때문에 급한 이사 비용에 적합합니다. 다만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해야 안전합니다. 수수료율, 실입금액, 입금 시간을 문자로 확인하고 상담 내역을 캡처해두면 혹시 모를 분쟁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소액 결제는 다음 달 요금에 납부를 하셔야 되니 꼭 한 번 더 생각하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테스트해 입금 속도와 금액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모든 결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 청구서에 포함되므로 무작정 큰 금액을 사용하면 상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는 단기 자금 공백을 메우는 데 유용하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만 계획적으로 이용해야 진짜 도움이 됩니다. 영상 아래 댓글에 공식업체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홈페이지 방문 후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